장자연 리스트에 신문사 대표가 포함되고 있다는 것은 이미 보도가 됐죠. 요거 은폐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저는 지금 리스트의 존재라든지 리스트의 내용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 못합니다.
아니, 준비하셨다면서요. 이거 당연히 물음으로 나올 텐데. 만약에 여기 문건이라든지 리스트에 정말 혹시 우리 행안부 장관님이 이름이 들어있다. 혹시 이종걸이가 들어있다. 예? 또 어느 검찰총장이 들어있다. 어, 그랬다면 이거 안 나왔겠습니까? 여태까지 봐가지고 다 나왔겠죠? 그런데 이 언론사 대표 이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장자연 문건에 따르면 당시 조선일보 방사장을 술자리에 만들어 모셨고 그 후로 며칠 뒤에 스포츠조선 방사장이 방문했습니다. 라는 읽기가 있습니다. 보고 받으셨어요?
그런 보고 받은 적이 없습니다.
경찰이 언론사의 대표, 언론사의 사주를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조사 자체를 왜곡시키고 조사를 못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행자, 행안부 장관이 거기에 대한 책임을 못 느낍니까? 국민이 허탈하고 있습니다. 허탈해하고 있습니다.